오, 듀가르송. 어, 듀가르송 너무 흔하게 나오는데?
헐.
오늘의 영상은 화분 보물찾기.
아,
나 화분 살려고 했는데 살 필요가 없었네.
그래, 우리 집에 많다.
심지어 다 토분이야.
어, 면제분 살려고 하고 있어.
와. 제가 화분을 싼 거를 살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시골에 가면 토분이 넘쳐난다. 정말 넘쳐나요.
그거 플라스틱 화분 아니야?
어.
그거 통째로 들고 갈까?
어. 심하게 많은데? 장모님 이거 가져가면 좋아하겠다.
풀분, 내가 처음에 쓰던 게 풀분이고, 그 다음에 독일 토분을 갈아탔고,
와. 여보, 화분 받침 살려고 했는데, 안 사는 게 많아.
응. 지금은 슬립분이랑 토분만 쓰는데 처음에는 이거였어.
와. 가드닝 보물 1호!
유물, 유물이야, 유물. <laughs> 아, 여기 토분 맞네.
와. 오, 듀가르송. 어, 듀가르송 너무 흔하게 나오는데?
헐. 그것도 정말 찾고 싶었던 거다.
이거 뭔데?
이거 루도작인데 클로에 원래 살던 팥이야.
컬러야. 우와, 토분이 너무.
이건 대형 팥이니까 놔두고 갑시다.
이건 놔두고.
쓸만한 거 챙겨갑시다.
도자기 장사해도 되겠다. 우와!
어, 듀 찾았다.
듀가르송. 너무 흔하게 나오는데? <laughs> 이건 좀 이쁘네.
아, 이거?
보물 2호!
응, 응. 아, 나 이거 찾고 싶었어. 여기 있었네.
클로에,
아, 여보, 무너진다.
뭐,
바람 불어서 넘어지면 안 돼. 조심히 눕혀.
그러면은 영상각인데.
안 돼. 응, 이태리 도부.
이태리 토분? 이런 거 안 가져갈 거잖아.
응. 어, 나중에 야외에서 쓰려고. 다 독일, 응, 응.
독일 토분 진짜 많은데?
플라스틱 다음에 다 독일 토분만 썼어, 내가. 100개는 될 거야.
와!
이거 흙 아니었어? 아, 흙. 슬립분이네. 갖고 가자.
슬리프.
대형 슬립분.
보물 4호! 어, 이거 두가루송이다.
어. 아, 나 이거 찾고 싶어.
아!
이거 10개 있었거든?
두가루송도 엄청 나오네. 두가루송.
응, 밑에 거도.
꽃파.
이것도 꽃이야?
두가루송, 꽃파. 보물 4호. 이건 뭐야?
또 찾았네. 꽃 왜 이렇게 많아?
꽃파. 와. 우와, 또 나왔다. 또 나왔어. 또 나왔어.
어, 예.
이거 진짜 보물찾기다. 근데 왜,
맨 끝에 저거 랜디팟만.
이거?
맨 밑에. 응. 저게 랜디팟, 랜디팟이야.
랜디가 뭔데?
어, 제라늄 중에 있는데요. 랜디라고. 뭐라?
또 나왔어. 또 나왔어!
아, 이것도 맞아?
와, 또 나왔어.
다 나오는 줄 알아. 오늘의 수확물.
와.
제라늄 심기 괜찮은 사이즈의 토분들을 이만큼 건져왔습니다.
끝.
끝, 끝, 끝. 맞네요.